필름 고밀도. 주방 가벽, 이게 이제 현관 신발장 가벽. 저 벽체랑 맞췄어요. 350. 거실 천정 올 덴조 했어요. 작은 방 하나 빼고 거실 평수가 작아서 거실하고 안방 천정 올 덴조 했고, 여기는 뭐 전공구가 있네. 여기 무슨 장 뭔데요? 가벽 만들었어요. 이 벽체랑 비슷하게. 인도네시아판 9mm 문선. 이거 필름이고요. 도배고. 도배, 필름, 필름. 좋았어. Good. 안방 단내림 했고요. 이게 커튼 간접이에요. 여기 T5가 이렇게 쫙 달고 밑에서는 보이죠. 여기 나중에 매입등 전기선 표시해놨어요. 주방 가벽 350 정도 나왔죠. 상부장이 약 350 정도 된다고 해서 여기도 좀 마감이 애매해서 확장했어요. 이 정도. 이게 한 150 되나? 여기 요구사항이 요 인도네시아판 페인트 타이루 15mm 돌출시켜 달래요. 여기 요구사항을 맞춰준 거고, 이 상부장 냉장고장이 여기 부딪힐 거예요. 내부는 페인트. 도배 마감 애매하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. 도배가 이렇게 끊어서.
끊어줘야 되나? 뭐 하나 대줄까? 대야겠네. 애매하네, 마감이.